오늘은 거제 이수도를 들어갑니다. 대상은 학꽁치고요. 당일 낚시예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크리스마스부터 일요일까지 날씨가 전부 안 좋아요. 오늘밖에 없습니다. 겨울 낮낚시하면 학꽁치 아닙니까? 오늘 볼사만의 채비로 학꽁치 타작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시방 선착장에 도착했고요. 표 한번 매표소 가볼게요. 저는 10시 들어가서 4시 철수고요. 왕복 8,000원. 주말 오전은 수시 운항한다네요. 이수도 도착했습니다.
아니.
저쪽 방파제에 조사님들이 있는데요. 저기 갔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저기서 내렸고요. 옆에 있는 흰등대를 들어와 봤는데 조사님 두 분이 다 감시 낚시를 합니다. 테트라포트라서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고, 저기 빨간 등대가 유튜브에 한 번씩 나왔던 곳인데 아무도 없거든요. 저까지 가서 낚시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머네요. 빨간 등대 도착했습니다. 조끼는 제가 지금 입고 있고요. 가방 메고 밑밥통하고 아이스박스를 들고 왔는데, 와, 섬이 작은 줄 알고 <laughs> 손수레 같은 거 들고 오세요. 이까지 걸어 들어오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낚시를 저 끝에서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북서풍이 정면이거든요. 오늘 바람 죽는다 했는데 <laughs> 저 흰등대 내항 있죠? 석축 있지 않습니까? 저기서 해야겠어요. 다시 갈게요.
아우 씨, 11시가 다 돼가네. <laughs> 힘든데 왔고요. 와서 딱 보니까요, 와, 역광입니다. 일단 낚시 채비나 해놓고 쉬고 있을게요. 오늘의 그림자가 지네. 대충 보이소 고마. 요 <laughs> 밑밥용 크릴을, 야, 인성이 아니네 이거. 3분의 1 미끼로 쓰고요. 나머지를 빵가루하고 섞어가지고 밑밥으로 쓰겠습니다. 밑밥 섞고 나서 채비 설명 드릴게요. 보자. 으쌰. 조금 녹은 부분을, 아유, 크릴이 대박 크네. 일단 크릴부터 좀 잘게. 어우, 너무 많이 녹았다. 야, 이거 오랜만에 해보네.
비벼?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아이고 바람아. 일단 채비 설명 드릴게요. 에긴 때 에긴 릴이고요. 학꽁치 잡는데 뭐 장비는 좋은 거 쓸 필요가 없어요. 요게 이제 학꽁치 찌인데요. 원줄을 아랫부분에 이제 집게를 하고요. 그 다음에 목줄이 이제 요 위에 집게를 하면 되는데, 캐스팅을 하면은 요 밑에 추가 있기 때문에 찌가 이렇게 빨딱 섭니다. 빳빳하게 서 있다가 학꽁치가 땡기면 이게 이렇게 누워요. 섰다가 이렇게 누웠다. <laughs> 아, 목줄은 1.25고요. 바늘은 볼락바늘 4호를 씁니다. 볼락바늘 4호. 와, 이 바늘은 써본 적이 없어요. 제일 많이 쓰는 바늘이 이제 볼락바늘 11호. 볼락바늘 4호를 씁니다. 12시 배로 들어올 걸 그랬어요. 밑밥 좀 줘봤는데 뭐 아무 생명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볼게요. 크릴 끼웠고요. 첫 캐스팅!
없어 이씨.
몇 번 캐스팅을 해보니까요, 물이 왼쪽으로 잘 갑니다. 감시 낚시를 하면 잡을 것 같은데
이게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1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요. 으짜, 찌가 빳빳하게 빳빳하게 서 있는 상태로 죽질 않네요. 죽질 않아. 이야, 1시간을 안 죽네. 이야, 이게 생각보다 장타 되거든요. 으이씨야. 어차피 고기 못 잡는 것도 보는 거 심심하실 텐데, 볼사가 갯바위에서 감시 사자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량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심심하실 테니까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씨가 잘 안 보이죠? 그렇다. 우와, 아, 그렇다. 아, 이거는 감시 같아요. 역시 견제 후에 아까보단 큽니다. 볼사가 사자 되겠는데요. 아, 사자 조금 넘어요. 영상 잘 보셨죠? 그나저나 학꽁치가 이렇게 안 될 수가 없거든요. 저희 조사님이 한 분 계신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자주 오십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야. 학꽁치가 2, 3주 전에 많이 나왔다고요.
예.
아,
지금은 다 빠졌어요.
다 빠져.
3주 전만 해도 밑밥 따지면 학공도 진짜 많았거든요.
예.
씨알도 좋았고.
씨알도 좋았고, 예.
그런데 지금 저번 주? 저저번 주부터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없어요.
아,
빨리 때려쳐라.
밑밥 던지면.
2시 배로 철수하겠습니다. 없어, 없어. 여기 보니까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온 김에 그냥 쓰레기나 치우고 가겠습니다. 이게 조가지 뭐.
그 양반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
자, 1시 50분 배로 나왔고요. 매표소 옆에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섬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오는 미친놈이, 일반 쓰레기 버리고. 손이 더러워지면 여기 화장실 있어요. 여기서 손 씻고 이제 집에 가면 되죠. 참고로 지금 이 수도에 학꽁치가 없습니다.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laughs> 유용한 유튜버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비누도 있네요. 손 씻고 가면 되지. 집에 가서 씻고 여기 왔는데 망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냥 집에 가야겠습니다. 예. 자, 1차는 족발입니다. 자기야,
어?
고기 못 잡아서 동부센터 갔거든. <laughs> 포장 2시간 기다리라더라.
근데 어떻게 한 마리도 못 잡아, 고기를.
한 마리도 없더라니까. 오늘 누가 있냐면 이제 제 친구 있는지 몰랐죠. 그 다음에 이제 여자친구하고 딸내미하고 이렇게 있거든요. 친구야, 니 한마디 해라.
응? 아니, 그리고 회무로 불러놓고 뭐 족발을 드시고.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한국에서 한 마리도 어떻게 못 잡아?
한 마리도 없더라니까, 자기야, 진짜.
어떻게 한 마리도 없노?
야, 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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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나.
짠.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이거 먹고 2차가 있다. 걱정하지 마라.
응. 응.
물어, 물어, 물어. 다들 영상만 찍으면 말도 안 하고 안 묻고.
예능감이 없어서 그렇지. 이거 아니.
오빠도 먹어.
야, 이거 찍고 있잖아. 자기 싸줘야지.
아이고.
입에 잘 넣어라.
맛있는 거 많이 넣었어?
응. 나는 고추도 넣었다.
자, 2차 치킨이 왔습니다. 자, <laughs> 학꽁치가 내 무서워갖고 다 도망갔더라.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아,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잘 먹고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